안녕하세요, 승짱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터닝메카드W 다색버전 메카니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부터 시작해서 에반, 베노사, 프린스콩, 게리온, 타돌, 바벨, 독고리, 우루스, 미리네, 피닉스, 윙톡, 메가, 테로, 안드로메지션, 모스톤, 샘플입니다. 이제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는 에반의 플레임 타이푼, 베노사의 어둠의 창, 프린스콩의 벌크업, 그다음에 게리온의 트리플 파이어, 다음은 타돌의 볼테스 어택, 다음 바벨의 아마겟돈, 오, 이 카드 좀 멋있네요. 그리고 독고리의 다크 트위저, 그 다음에 우루스의 숄더 니들, 그리고 메가의 플라잉 니들, 오, 이거는 레드올 점수 60점이네요. 그리고 테로의 용의 숨결, 그리고 안드로메디션의 팬시 이미지, 그리고 모스톤의 아이보리 어택, 그리고 윙톡의 스팅샷, 그리고 샘플의 혼어택, 그 다음에 미린의 에어버스터, 그리고 피닉스의 블레이징 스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레드올 점수가 70점이고 TG 속성 칸도 5장이 꽉꽉 차있네요. 샘플부터 변신시켜 볼게요. 메카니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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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에반 메카니멀 go! 자, 이렇게 다 변신을 했습니다. 진짜 많네요. 이게 몇 개인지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총 16개입니다. 저는 이 16개 중에서 바벨이랑 프린스콩, 에반, 그리고 피닉스 이렇게 4개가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16대를 빠르게 자동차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변신을 했습니다. 저는 자동차 중에서 게리온이랑 피닉스가 제일 멋있습니다. 피닉스하고 테로하고 미리네는 자동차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리고 바벨, 모스톤, 메가 이 세 개 보여드리는 영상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으니까 그거 보고 싶으신 분은 그 영상 보시면 됩니다. 게리온이랑 베노사는 색깔만 다르고 자동차는 밑에 부분 제외하고 보면 거의 똑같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터닝메카드W 다색버전 메카니멀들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